전 세계 백이십오 개 나라, 총 오십만여 명, 육만여 킬로미터, 지구 한 바퀴 반. 한반도 통일과 평화 세계를 향한 레이스. 이천십칠 년 세계 시민들의 평화 염원이 하나로 모아집니다. 평화로 세상을 연결하는 피스로드. 평화를 가져오는 젊은이들의 행진이 지금 출발합니다.
출발을 선언합니다.
해마다 여름이면 세계의 젊은이들이 힘껏 달립니다. 더위보다 뜨거운 마음을 안고 함께합니다. 간절한 기원과 열정으로 국경의 구분이 없는 레이스가 펼쳐집니다. 세계를 하나로 연결해 인종과 문화, 종교, 국가의 벽을 허물고 온 인류가 한 가족이 되는 평화로운 지구촌을 건설하자는 것입니다. 떨어져 있는 대륙 간의 길을 놓아 그야말로 하나가 되는 지구. 더욱 빈번하게 교류하고 협력하게 되면서 세계는 하나의 공동체가 될 것입니다. 피스로드는 총재 양위분의 유지를 물려받은 평화운동으로 세계의 평화 실현의 메시지를 전하고자 시작됐습니다. 이천십삼 년 한일 삼천팔백 킬로미터 자전거 국토종주를 시작으로 이천십사 년 십사 개국 월드 투어, 이천십오 년엔 백이십 개국에서 삼만여 킬로미터의 종주가 이루어졌으며 지난 이천십육 년엔 백이십오 개국 오십만 명의 세계 시민이 동참하는 지구촌 평화 프로젝트로 확대됐습니다. 그리고 올해 그 평화의 행진이 다섯 번째를 맞았습니다. 영국 런던에서 미국 뉴욕까지, 남아프리카의 희망봉에서 남아메리카 칠레의 산티아고까지 매년 피스로드는 전 세계 각 대륙 주요 도시에서 출발식을 갖고 그 대장정에 오릅니다. 뜨거운 열정으로 세계가 하나로 연결되는 길을 달립니다. 때로는 걷기도 하고 자전거나 자동차를 이용하며 계속되는 한여름의 레이스. 평화 메신저로 세계 시민들의 호응을 받은 레이스는 축제장이 되곤 합니다. 갈등과 분쟁, 테러와 내전이 끊이지 않는 지구촌. 특히 테러 위협에 놓이거나 분쟁 중인 국가에서 피스로드의 행진은 더 큰 울림을 남깁니다. 백이십오 개국 젊은이들이 뜨거운 태양 아래서도 페달을 밟으며 전하는 것은 세상을 평화의 길로 연결하고 싶은 꿈과 희망입니다. 그리고 그 연결의 중심에는 한반도 평화를 위한 디엠지 세계평화공원과 제오 유엔 사무국 한국 유치를 위한 간절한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피스로드의 완성은 한반도 대종주입니다. 세계 피스로드 참가자들이 합류한 가운데 전국에서 한반도의 북쪽 끝 임진각을 향해 힘차게 달립니다. 폭염에도 아랑곳 없이 한반도의 통일을 향해 걸음을 내딛고 페달을 굴립니다. 한 걸음 달릴 때마다 통일이 한 걸음 가까워진다는 믿음. 이 여름의 땀방울이 평화의 밑거름이 된다는 기쁨. 힘들어도 멈출 수 없는 평화대장정의 힘찬 함성이 한반도 전역에 울려 퍼집니다. 평화로운 지구촌의 열쇠는 한반도. 이곳에서 세계 유일한 분단 국가의 아픔을 이겨내고 통일을 이루어 세계 평화 실현의 출발로 삼을 것입니다. 분단의 아픔과 현실을 피부로 느끼며 높이 외친 한반도 통일. 국적은 달랐지만 참가한 청년들은 모두 한마음입니다.
평소에 남북 통일에 대한 관심이 조금 많아서 그거에 대해서 찾아보다가 도청에 이런 행사가 있는 걸 알게 되고 참여하게 됐어요.
직접적으로 이렇게 평화를 위한 이렇게 운동을 하기 때문에 북한에게 평화 메시지를 직접 전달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그것이 좋은 것 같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한반도의 평화, 세계 평화를 지향하는 자전거 통일 대장정입니다. 과거에는 도별로만 한국에서도 이런 행사를 가졌는데 이걸 더 확산하기 위해서 시군구에서도 이 운동을 하고 있고요.
平和のために何か自分でできることないかなって思って、そのピースロードを探して、えー、参加することになりました。
통일을 담은 피스로드 모두가 함께 완료할 수 있도록 임진각까지 끝까지 힘을 합쳐서 종주 완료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남북 통일로 가는 어, 아주 큰 어, 이런 장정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전 시민들의 성원을 함께 담겠습니다. 피스로드 화이팅!
피스로드에는 국경도, 인종도, 종교도 그 어떤 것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비록 작지만 우리가 밟은 페달은 남북 통일의 씨앗이 되고 분열과 갈등을 넘어 평화 세계를 이루는 초석이 될 것입니다. 통일된 조국, 평화로 이어진 세계, 그 꿈과 희망을 안고 우리는 힘찬 발걸음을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